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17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깨어 기도하라 12번째 시간입니다. 일곱 인을 떼실 때 일어날 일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봉하여진 두루마리로 봉하여진 그 인을 하나하나 떼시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바로 그것을 본 것이지요. 자, 이 일곱 인, 그리고 다음에 이어지는 일곱 나팔, 그리고 일곱 대접의 심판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심판입니다. 특별히 이 일곱 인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일어나게 될 주님 재림의 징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심판은요, 갈수록 이 강도가 세지거든요. 일곱 인보다 일곱 나팔을 불 때의 그 심판이 더 크고, 일곱 나팔보다 일곱 대접을 쏟아 부을 때의 그 심판이 더 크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특별히 이 일곱 인을 떼실 때 일어나게 될 이 심판의 모습, 오늘은 여섯 번째 인을 떼시는 모습까지 살펴보게 될 텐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 앞으로 일어나게 될 징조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내용과 거의 일치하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인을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떼시죠. 그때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 같은 소리로 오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 흰 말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2절을 보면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희다라는 것은 순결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활과 면류관은 힘과 권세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태복음 24장의 말씀과 연결시켜 생각해 보면 이 흰 말을 탄 자가 누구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그냥 말씀을 읽다 보면 흰 말 하면 백색의 순결한 말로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흰색 말을 타고 오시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첫 번째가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들이 성도들을 미혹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인을 떼시는 그 심판이 거짓 선지자들에 의한 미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흰말을 타고 등장하면서 겉으로는 굉장히 순결한 척, 겉으로는 굉장히 깨끗한 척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어떤 교주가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신천지라고 하는 그 사이비 집단의 교주가 이만희라고 하죠. 흰말을 타고 있는 사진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흰말을 탄 자가 바로 교주 이만희다. 그들은 이 요한계시록 이 오늘 본문 이 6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이 흰말을 탄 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생각하기 때문에 흰말을 탄 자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묘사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이 요한계시록 6장은 마태복음 24장과 연결지어서 해석을 해야 정확한 해석이 나와요. 그렇다면 이 흰말을 탄 자가 누구냐라는 것은 정확하게 답이 나오죠. 첫 번째 시험, 그것은 바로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해서 겉으로는 굉장히 순결한 척, 진리를 가진 척, 그러나 속으로는 아주 음흉한 힘과 권세를 가지고 우리들을 미혹하는 세력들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성경의 예언대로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만희가 흰말 타고 나타났으니 그 말이 딱 떨어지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이 이 세상에 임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주님이 다시 오실 징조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단자들이 많아지는 것은 당연한 것 같아요. 2단, 3단 이렇게 늘어나겠죠. 신천지 시대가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이단은 그 계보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이단을 보니까 통일교, 또 천부교, 이 통일교 교리하고 천부교 교리하고 박태선의 천부교 교리하고 짬뽕시켜 놓은 것이 이만희의 신천지 교리입니다. 신천지를 믿는 사람들은 그것을 아마 잘 모를 거예요. 그러나 신천지의 교리를 가만히 보면 이 통일교 문선명의 그 교리 강론하고 천부교의 그 교리하고 아주 흡사한 점이 많고 두 개가 이렇게 합쳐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만큼 마지막 때에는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흰말을 타고 순결한 것처럼 그러나 속으로는 아주 검은 속셈이 가득한 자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자, 3절을 보면 어린 양이 이제 두 번째 인을 떼십니다. 그때 둘째 생물이 오라 하죠. 그러자 4절을 보면 붉은 말이 등장합니다. 그 붉은 말을 탄 자가 허락을 받아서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붉다. 이 붉은 말을 타고 나타나잖아요. 이 붉다라는 말의 헬라어는 피같이 붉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붉다라는 이 말씀, 이 붉은 말을 타고 나타난다라는 것은 앞으로 계속되어질 전쟁과 살육, 이러한 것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마지막 시대에 수많은 전쟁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도 두 번째 일어나게 될, 이 세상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일어나게 될 징조로서 난리와 난리 소문이 있을 것이며 민족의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게 될 것이다 말씀하여 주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붉은 말을 타고 이 세상에 내려오는 것이 그러한 전쟁이 이 세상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는 아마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그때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사람들이 그렇게 짐작하는 것도 큰 무리가 아니겠죠. 실제로 3차 세계전쟁이 일어나면 핵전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핵대결인 거예요. 핵대결. 그러니 예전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그런 전쟁, 그것보다도 수백 배, 수천 배가 많은 사상자가 날 수밖에 없는 어마어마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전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5절 보면 어린 양이 셋째 인을 떼시지요. 그때 셋째 생물이 말합니다. 오라. 그러자 검은 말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검은 말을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검은 말, 검은색은 슬픔과 기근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지막 때에 난리와 난리 소문과 함께 지진과 기근이 있을 것이다. 지진과 기근, 바로 이 기근을 말하는 것이죠. 특별히 검은색 말을 탄 자가 저울을 가졌는데요. 네 생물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들렸습니다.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여러분, 한 데나리온은요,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노동자 하루 품삯. 요즘에 노동자들 하루 품삯 얼마나 받는지 모르겠지만 최저임금을 적용해 보면 하루 8시간 일한다 하면 뭐 한 8만 원, 1시간에 10,000원 정도 생각하면 최저임금으로 따지면 한 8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그 8만 원 가지고 뭘 살 수 있느냐? 밀 한 대밖에 못 사는 거예요. 밀 한 대 하면 얼마 되지 않아요. 그거 몇천 원도 안 하죠. 몇백 원밖에 안 할지 모르겠어요. 밀가루 가격도 좀 올랐는지 모르겠지만 그 밀가루 한 대면 작은 거예요. 한 바가지. 그 한 바가지가 노동자 하루 품삯을 줘야 그 한 바가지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노동자 하루 품삯으로 보리 석 되밖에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먹을 것이 그만큼 귀한 세상이 올 것이다. 식량난이 올 것이다. 기근이 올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말씀이 또 있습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이 말씀은 기근 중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한계를 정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기근이 있을 것이지만 한계는 분명히 있다. 첫 번째 인을 떼시는 이 일곱 인을 떼실 때의 심판은 가장 약한 심판이기 때문에 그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그 기근 가운데에서 보호하여 주신다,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기근의 시대가 올 때에 우리 성도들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7절을 보면 어린 양이 네 번째 인을 떼지요. 넷째 생물이 오라 하고 말합니다. 그러자 청황색 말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탄자의 이름이 사망이며 음부가 그 뒤를 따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청황색은 누르스름한 녹색으로 창백한 모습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즉 전쟁과 기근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얼굴이 창백해진다는 거예요. 창백해진다는 것은 핏기가 사라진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죽는다는 거예요. 자, 전쟁과 기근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사망의 권세가 이 땅에 지배하는 거예요. 전염병과 같은 그러한 일들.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해서 제가 모르긴 해도 인구가 좀 줄었을걸요. 세계 인구가. 지난 3년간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지 않았습니까? 한 3년쯤 이제 2년 지나고 3년 지나면서 그 바이러스의 강도가 약해져서 다행이지, 처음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초창기에 걸렸던 분들은 정말 목숨 걸었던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 오미크론 변이가 되었어도 사실 1년 전에 정필도 목사님도 코로나 합병증으로 소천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당시 80세가 81세신가 81살이시면 젊으시죠. 아직까지. 그죠? 요즘에는 거의 90대, 100세 장례도 많이 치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전염병들, 또 전쟁과 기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다는 것이죠. 그 사망의 권세가 얻을 땅은 이 땅의 4분의 1이다. 즉 4분의 1의 사람들이 그러한 처참한 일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도요, 4분의 3은 아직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다른 각도로 해석해 보면 하나님은 그러한 심판 가운데에서도 남은 4분의 3의 백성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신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난리와 난리 소문, 전쟁, 기근, 전염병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죽어갈 때에 생명이 우리에게 붙어 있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는 건 그러한 난리와 난리 소문, 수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어가는 것을 볼 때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회개해야 한다는 거예요. 회개. 회개는 우리의 영혼을 씻는 행위이죠. 우리가 죄로 더럽혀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세수하고 머리도 감듯이 우리의 영혼도 부정한 생각, 우리의 입술의 범죄 이런 걸로 인해서 얼마나 더러워졌는지 몰라요. 그 우리의 더러워진 영혼을 깨끗이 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입니다. 다섯 번째 인을 어린 양이 떼십니다. 9절을 보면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순교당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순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말씀을 지키는 그 믿음 때문에 순교당하는 사람들이 하나하나 생겨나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예수님도 마태복음 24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 지키다가 죽어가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이지요. 그때 10절을 보니까 그 순교당한 성도들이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칩니다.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자, 순교당하는 그 영혼들이 주의 제단 아래 있어요. 자, 이 순교는 하나님의 은혜요 복이지요. 이 주의 제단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끝까지 지키고 말씀 끝까지 지키다가 순교당하면 주님의 제단 아래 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거예요. 순교자들이 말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렇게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셔서 우리 피를 갚아주시기를 언제까지 미루시겠습니까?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답변이 무엇이었습니까? 11절을 보니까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이런 말씀을, 뜬금없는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흰 두루마기를 입혀주셨다는 것은 승리의 상징입니다. 너희들은 승리했다. 비록 환난을 당하고 핍박당함으로 순교당하였지만 너희들은 승리한 자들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잠시 동안 쉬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거예요. 잠시 동안 쉬라. 곧 있으면 이 땅을 내가 심판할 거야. 그런데 그 심판의 때가 언제냐면요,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쉬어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순교자의 수가 차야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순교자의 수가 차야. 어찌 생각해보면 하나님도 참 너무하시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 그것은 순교를 고통으로 생각하니까 그런 것입니다. 반대로 순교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순교의 복을 얻을 수 있도록 기다리신다, 이런 의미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순교자들이 생겨나게 된다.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 일어나게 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12절을 보면 어린 양이 여섯 번째 인을 떼시지요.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여섯 번째 인을 떼실 때에는 천재지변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본격적인 심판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므로 해와 달의 색깔이 변한다. 자, 큰 지진이 일어나면 이 지진은 화산 폭발과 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진이 나면 화산이 폭발하게 되어 있죠. 사실은 화산이 폭발하면서 지진이 나기도 하지만 지진이 나면서 화산들이 폭발하죠. 그럼 그 화산재로 인해서 하늘과 달의 색깔이 변하는 것은 당연할 거예요. 그런데 13절을 보면 그 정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질 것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는 소행성의 충돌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요. 과거 공룡이 이 지구상에서 사라진 이유 중에 하나가 소행성의 충돌이라고 그렇게 과학자들이 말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 소행성이 이 지구에 충돌하게 되면 엄청난 이 폭발과 함께 이 지구가 막 흔들려 버리는 것이죠. 천축에 달라져 버리는 일도 있을 수가 있지요. 그러한 엄청난 어마어마한 그러한 심판의 때가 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의 변화도 일어나게 될 것이고, 또 14절을 보니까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질 것이다. 이거 어마어마한 이러한 심판이 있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한 심판 가운데에서 15절을 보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심판의 대상이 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게 될 것이다. 놀라운 천재지변, 격변, 이 소행성의 충돌과 같은 또 큰 지진과 화산 폭발, 이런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16절을 보니까 그 심판이 얼마나 가중한 것인지 말씀하고 있지요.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우리가 숨고 싶지만 숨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아무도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심판을 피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을 피할 자들이 이제 7장, 8장에 보면 나와요. 그들이 누구냐? 14만 4천 명. 신천지와 같은 이단자들은 문자 그대로 그 숫자를 받아들이죠. 14만 4천 명만이 그런 엄청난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을 것이다. 근데 이것을 좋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신천지 등록교인이 14만 4천 명은 넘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참 아이러니죠. 자기네들은 14만 4천 명이 차면 이제 이 세상에 완전한 심판이 오고 주님의 재림이 오고 신천지가 이루어질 것이고 자기들의 세상이 왕노릇하는 자기들의 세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들은 그렇게 믿고 있지만 14만 4천 명이 넘었는데도 안 오는 것 보면 이것을 참 어떻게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미혹된 사람이 많이 있기에 우리가 울어야 하는 일이지만 그들이 말했던 14만 4천 명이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아직 그러한 심판이 없는 것을 보면 그들이 잘못되었기에, 잘못된 교리를 가르쳤기에 또 웃을 수도 있는 일이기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된 것은 분명하지요. 자, 그렇습니다. 이 일곱 인을 떼실 때에, 어린 양이 일곱 인을 떼실 때에 여러 가지 징조들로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여러 가지 징조들이 우리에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출현할 것이고, 또 기근이 올 것이고, 또 지진이 올 것이고, 순교자들이 생겨날 것이고, 또 대격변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런 것을 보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가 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항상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이 시대가 예수님께서 일곱 인을 떼시는 그러한 하나하나 떼시는 시대이지 않겠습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고 있는지 몰라요. 전쟁의 소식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또 기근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순교자들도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죠. 북한에서도 지하교회 교인들이 발각이 돼서 순교당하는 그러한 소식도 듣고 있습니다. 무슬림 지역에서 예수 믿는 교인들이, 무슬림들이 그 예배당에 불을 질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는 소식도 듣고 있죠. 그런 순교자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 시대, 그리고 여러 가지 징조들을 우리가 만나지 않습니까? 지진과 또 전염병과 또 천재지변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회개하고 늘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선교를 다니면서 이제 그 지역을 떠날 때 늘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으라, 권면하고 떠나니라. 그래요. 은혜 가운데 우리는 날마다 머물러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은혜. 제가 이제 월화 이틀 동안 정필도 목사님 추모 행사 참여하고 왔는데, 주일에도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가 그 이후로 계속해서 제 마음속에 있는 단어가 은혜예요. 은혜, 은혜. 정필도 목사님이 늘 은혜를 강조하셨거든요. 은혜. 은혜가 없으면 시체다. 은혜 없으면 시체다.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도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 사람이 악해져요. 은혜가 없으면. 그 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은혜가 없으면 이 핍박의 시대, 이 유혹의 시대, 이 환난의 시대를 우리가 이겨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은혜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 없이 어떻게 당당하게 이 세상을 살아낼 수 있겠습니까? 은혜가 정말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일곱 인을 떼시는 바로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심판은 일곱 나팔의 심판, 더 심한 일곱 대접의 심판이 이제 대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것을 견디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늘 은혜 충만하고 은혜 사모하는 그러한 삶을 살 때에만이 이러한 핍박, 이러한 유혹, 이러한 환난의 시대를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은혜를 부어주셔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어찌 보면 일곱 인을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떼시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으로 이 밤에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대는 어찌 보면 우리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